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풀어볼 문제는 저희가 운동량과 충격량에 대한 그런 기본 개념 강의를 제가 진행할 때 마지막에 두 가지 물체가 충돌을 하면은 그 두 가지 공에 대한 운동량은 무조건 보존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하고, 제가 그림으로 표현을 하고 그 그림으로 이용해서 그 그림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운동량 보존의 법칙에 그 사용되는 그 공식을 도출해내는 법을 제가 이제 한번 강의를 해드렸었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문제가 만약에 그 운동량과 충격량 보존의 법칙을 사용하는 그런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 우리가 한 번 더 그 공식을 가지고 또 한번 얘기를 해보자 라고 이제 끝냈는데, 이제 드디어 우리가 동역학 마지막 부분에 왔습니다. 이 마지막 문제가 바로 운동량 보존의 공식을 이용한 그런 문제 풀이가 되겠고요. 뭐 사실 문제를 한번 보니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역시 그 책에서 요구하는 그 문제 풀이가 있는데 제가 또 풀다 보니까 저만의 또 꼼수가 하나 또 생각이 나가지고 역시 이번에도 책에서 요구하는 그 정석적인 아주 그런 정석적인 해설 강의를 한번 진행하고, 두 번째로는 좀 더 이제 저만의 스타일로 약간의 꼼수를 써서 이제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면, 지금 M이라는 것은 지금 결국에는 얘와 얘 지금 얘가 지금 2m/s로 가고 얘가 2m/s로 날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둘이 이렇게 충돌을 하게 될 테니까 여기서 지금 우리가 했듯이 이렇게 별이 발생한다는 거죠. 자, 별이 발생한다는 것은 와가지고 치고 둘이 이렇게 둘 다 흩어지겠다라는 건데, 두 가지 공에 대한 질량은 지금 M으로 일정합니다. 그러니까 M은 2kg으로 일정한 그런 이제 현상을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얘가 지금 나중에 충돌을 하고 얘도 충돌을 하는데 충돌한 이후에 이 속도에 대해서 과연 무엇이느냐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운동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했을 때 결국에 초기에 뭐 운동량의 총 그 합과 두 번째로 이제 충돌 후에 가지고 있는 두 가지 물체가 가지고 있는 운동량의 총합은 이제 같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배웠었잖아요. 그 말은 즉슨 운동량의 총합이 같다는 것은 운동량은 MV인데 얘에 대한 MV와 얘에 대한 MV가 어차피 지금 같은 속도잖아요. 같은 속도고 반대 방향으로 오기 때문에 더하면 0일 거란 말이죠. 얘 둘도 무조건 더하면 0이 될 겁니다. 그 말은 즉슨 M 값은 무조건 일정하게 2kg으로 같을 테니까 속도 값이 같은 값이지만 반대 방향으로서만 작용한다라는 거죠. 근데 뭐 안타깝게도 지금 보기를 보면은 뭐 속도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1하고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3 마이너스 3, 4 마이너스 4 이런 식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나중에 진짜로 FE 시험장에서 딱 보기를 봤을 때, 아, 이거 운동량이 두 가지 물체가 갖다 박았으면 당연히 보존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하나는 3m, 얘는 뭐 예를 들어서 3m/s고 얘는 5m/s인 뭐 그런 이제 보기가 있었다 하면은 빠르게 지우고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도 우리가 이제 갖게 될 수 있겠죠. 뭐 어쨌든 지금 문제랑은 조금 별개의 얘기지만 뭐 나중에 혹시나 이제 그런 시험 문제에 또 이렇게 닥쳤을 때 또 하나 이렇게 팁을 드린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얘가 운동량이 보존이 된다는 거에 대해서 이따가 제가 식을 하나 도출해 낼 것인데, 요거에 대해서 제가 coefficient of restitution, 이게 반발 계수라는 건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반발 계수를 지금 말하는 것보다 일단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했으니까 저번 강의에 이어서 제가 한번 운동량 보존의 그 공식을 대해서 다시 한번 또 도출해내는 법을 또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했었으니까. 간단하죠. 이렇게 이제 별이 생기면은 우리가 반으로 가른다고 했죠. 반으로 잘 안 갈라졌는데 어쨌든 정확하게 반으로 가른 겁니다. 그러니까 즉 이 별표의 크기의 반값이 왼쪽이고 이 별표의 크기의 반값이 오른쪽으로 간다 해가지고 식을 우리가 작성을 할 때 운동량이란 것은 m 곱하기 v인데 얘는 v1이죠. 근데 이제 속도에 대한 그 v 값에 대한 방향은 우리가 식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무시하고 다 양수로만 갖다 적으라고 했었죠. 자, 무슨 말인지는 다시 한번 이제 쓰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에 얘가 갖고 있는, 그러니까 왼쪽만 처음에 봤을 때 처음에 얘가 갖고 있는 운동량이라는 것은 m이, 그쵸? m은 항상 그냥 다 2kg니까 m의 v1인데 오고 있는데 얘가 지금 플러스 방향으로 어쨌든 오고 있는데 이 충격량이라는 것은 얘한테 마이너스죠. 반대 방향으로 왼쪽으로 보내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i라는 충격량이 이렇게 가해진다 했을 때 결국에 mv1의 prime이 이렇게 됐다. 역시 mv1 prime도 나중에 당연히 마이너스인 거 알지만 우리가 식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이렇게 쓰고 나중에 요 값이 마이너스 1이든 마이너스 2든 나오면은 대입을 하면은 식이 성립한다. 그래서 우리는 식을 이렇게 이제 남겨둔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역시 MV2 역시 V2가 마이너스로 작용하고 있지만 식을 형성할 때는 그냥 플러스로 잡고 이번에는 충격량이라는 I 값이 오른쪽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플러스 I로 잡아주시고 MV2의 prime 된다. 자, 그럼 요거를 이제 I에 대해서 우리가 표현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I만 남긴다고 치면은 마이너스 I는 얘를 넘기시니까 MV1 prime 마이너스 MV1이 되겠고 얘는 i만 남기면 i는 mv2 prime 마이너스 mv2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볼까요? 자, 마이너스를 곱해보면 마이너스를 총 곱하면은 i가 되고 얘를 먼저 써볼게요. mv1 마이너스 mv1 prime이 되겠죠. 순서가 바뀐 거죠. 그냥 뭐 마이너스 제가 그냥 좀 더 이쁘게 쓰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 식이 같다. I 값이 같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다시 정리를 드리면 mv1 mv1 prime은 요게 요거죠. 이거는 mv2 prime mv2다. 요것을 다시 한번 이쁘게 정리를 하면은 prime은 prime끼리 묶고 prime이 없는 초기 운동량 값은 쟤네들끼리 묶어서 mv1 넘기면 플러스 mv2는 mv1 prime 플러스 mv2 prime이 된다. 해가지고 요것이 바로 우리가 말했던 운동량 보존의 공식이다 해가지고 이 그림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유추하고 도출해낼 수 있다라고 했었죠. 자, 그럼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식이 나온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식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자, 왜냐면은 여기 지금 문제를 보고 우리가 한번 대입을 해보자 이거예요. 자, 지금 우리는 prime 값은 모르는데 초기 속도에 대한 값을 아니까 대입을 하는데, 대입을 하기 전에 앞서서 우리가 지금 여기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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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다 들어가 있는데 물론 다 2kg인 건 아니지만 사실 우리가 저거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필요가 없단 말은 M끼리 다 약분을 시켜버리자는 거죠. 그럼 V1, V2, V1 prime, V2 prime이 남는데 V1이랑 V2 값을 우리가 아니까 이제 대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V1, V2에 이제 대입을 할 때는 마이너스를 살려서 이제 대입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V1은 오른쪽이니까 2가 되겠고 플러스에 V2는 2인데 왼쪽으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이게 아까 m은 날라갔으니까 V1 prime 플러스 V2의 prime이 되겠다. 해서 2 마이너스 2니까 0이 되겠죠. 그럼 이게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 어떤 그 첫 번째 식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coefficient of restitution이라는 요 단어가 있는데 이게 한국말로는 반발 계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발 계수라는 것을 제가 좀 더 물리적으로 설명드리고자 드리기보다는 그냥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냥 알아야 하는 정도로만 제가 그냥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반발계수라는 게 이제 뭐 0이 있고 1이 있고 0.1과 0 사이의 값이 있는데 1인 경우에는 우리가 완전 탄성 충돌이라고 하고 뭐 0인 경우에는 완전 비탄성 충돌이라 하고 0과 1 사이면은 이제 뭐 비탄성 충돌이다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공이 이렇게 쳤을 때 쳐가지고 이 반발 계수라는 것이 만약에 1이면은 쳤다가 그대로 1 값을 가지고 처음에 갖고 있던 운동량을 그대로 얘가 충격을 받더라도 그대로 1, 그러니까 100% 그대로 전달을 받아서 반대 방향으로 날아간다는 건데, 이 반발 계수가 0.5라는 것은 말 그대로 얘가 충돌을 한 다음에 이 벽에 의한 어떤, 아, 벽이 아니죠. 그러니까 공끼리 만나는 거니까 공에 의한 그 충돌에 의해서 얘가 가지고 있는 운동량이 0.5 값을 가진, 그러니까 반값만 가지고 다시 날아간다는 겁니다. 서로 양방향으로. 근데 만약에 아까 제가 말한 완전 비탄성 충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coefficient of restitution이 값이 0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0이라는 것은 맨 처음에 갖고 있던 그 물리량을 어떤 두 가지 물체가 박았을 때 0이라는 것은 얘가 갖고 있던 물리량이 하나도 전달이 되지 않고 그대로 멈춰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멈춰 있기 때문에 운동량이라는 것이 m 곱하기 v니까 v 값이 0이 되니까 멈춰 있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겠죠. 예를 들어서 두 가지 뭐 껌이라 해야 되나? 뭐 씹다 남은 껌을 둘이 던지면 붙어버리니까 그에 대한 그 반발 계수가 이제 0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요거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러실 수도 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 이제 여기다 써놨잖아요. 자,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NCEES 핸드북, 제가 이제 옛날에 맨 처음에 이 정역학 파트 1부터 해가지고 한 10인가까지 제가 찍을 때는 9.2 버전이, 지금은 9.5 버전이 이제 최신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몰라가지고 9.2 버전으로 이제 핸드북을 가지고 제가 이제 reference를 참고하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9.5 버전이 요즘에는 최신이고 아마 FE 시험에서도 요걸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뭐 말씀드렸다시피 저작권 같은 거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링크를 걸어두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뭐 이제 구글에 치면은 NCEES 뭐 FE Civil Reference Handbook 치면은 뭐 거의 바로 나오거든요. 어떤 미시시피 대학교인가에서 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언제 없어질지 모르니까 뭐 그거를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고, 거기에 81페이지를 딱 찾아보시면은 이 반발 계수에 대한 그 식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것도 약간 딴소리인데, 만약에 시험장에 가가지고 제가 지금은 이렇게 81쪽에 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드렸잖아요. 근데 만약에 시험장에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 coefficient of restitution이라는 단어를 몰라가지고 문제를 못 푼다 했을 때 어떻게 찾냐면, 지금 그냥 핸드북을 컴퓨터에 켜놓으신 다음에 Ctrl F 누르면 찾기 기능이 되잖아요. 거기다가 coefficient를 찾아야 될지 restitution을 찾아야 될지 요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건데, coefficient라는 말은 우리가 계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coefficient of friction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마찰 계수, 즉 그 뮤 값을 이제 우리가 coefficient of friction이라고 하는데, 그 말은 즉슨 이 coefficient라는 말은 계수기 때문에 이 계수라는 말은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찾기 같은 거를 하실 때 Ctrl F하고 coefficient를 찾으면은 엄청나게 많은 단어들이 찾아지게 될 거예요. 근데 이 restitution이라는 단어는 뭐 반발, 뭐 반환, 뭐 이런 뜻인데 조금 이거보다는 생소할 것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를 Ctrl F하고 바로 엔터 탁 치면은 바로 81페이지가 나올 것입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해보고 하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Ctrl F에서 Restitution 찾아가지고 81쪽을 딱 펴시면은 0.5라는 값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얘에 대한 뭐 어떤 기호를 E라고 나타낸대요. E라고 하고 V1 V2 그리고 V2 prime V1의 prime이다. 그러니까 처음 그 충돌 전에 갖고 있는 첫 번째 물체의 속도 빼기 두 번째 물체, 그리고 충돌 후에 나타나는 두 번째 물체 속도에서 빼기 첫 번째 그 물체의 속도라는 것이 이제 반발 계수라는 건데, 요것이 바로 0.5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V1과 V2, V2 prime, V1 prime 역시 항상 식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항상 우리가 모든 값을 양수라고 가정하고 식을 세우는 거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아는 숫자를 대입할 때는 마이너스를 고려해서 대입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은 V1과 우리가 V2 값을 지금 알고 있으니까 한번 대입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럼 2라는 것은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이제 안 쓰고 V1은 오른쪽으로 2니까 그냥 2가 되겠고 마이너스에 V2는 아까 했듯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니까 나중에 플러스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V2 prime V1 마이너스 prime, 아, V1의 prime은 0.5니까 다시 한번 식을 정리해 주시면 V2 prime 마이너스 V1 prime은 2 더하기 2니까 4고 4 곱하기 0.5를 하시니까 2가 된다. 그래서 아, 색깔을 좀 통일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식이고 두 번째 식, 두 가지의 매개 변수, 우리가 두 가지 모르는 그것이 있는데 두 가지 식이 있으니까 그 식을 가지고 이제 요 애들을 이제 풀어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2번을 여기다가 한번 다시 한번 써줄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v1 prime을 먼저 앞에다가 써주시면 마이너스 1 prime 플러스 v2 prime은 2니까 얘네들을 뭐 둘이 더해 봅시다. 더해도 되고 빼도 됩니다. 그러니까 둘이 더한다고 치면은 얘랑 얘가 없어지고 얘는 2v2의 prime이 되고 2가 된다. 따라서 v2 prime이라는 것은 1m per sec인데 지금 플러스로 나왔으니까 오른쪽으로 가겠죠. 상식적으로 이 1m per sec가 여긴데, 아, 제가 화살표를 하려다가 1m per sec인데 당연히 오른쪽으로 날아간다는 말이죠. 자, 그럼 얘가 1m per sec로 오른쪽으로 날아가는데 얘 값과 얘 값을 더하면 0인데 얘가 플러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지만 우리는 1m per sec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대신에 마이너스가 나중에 식에다가 대입을 할 때 들어간다. 해서 정답이 1m per sec and 마이너스 1m per sec인 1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푼 방법이 지금 아주 정석적인 이제 여기 NC 아 여기 지금 Lindberg Practice Problem에서 요구하는 그런 해설 방법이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제 꼼수를 좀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자, 꼼수라는 것이 뭐냐면 제가 아까 이 coefficient of restitution 설명할 때 반발 계수라고 했는데 반발 계수라는 거는 즉 얘가 갖다가 던졌을 때 얼마만큼의 물리량을 가지고 돌아오는지에 대한 그 퍼센티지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0.5라는 것은 얘를 갖다 던졌을 때 돌아오는 것이 0.5만큼의, 그러니까 50%의 초기의 물리량을 가지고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문제를 꼼수로 아주 빠르게 풀고 가시려면은 그냥 요 반만 딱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반만 생각하면은 얘가 지금 처음에 가지고 있던 물리량 그리고 얘가 나중에 가지고 있는 물리량만 비교하면 되는데 물리량이 반값으로 떨어졌다는 것은 결국 물리량, 아니 물리량이 아니고 운동량이라는 것은 mv잖아요. 근데 이 m이라는 것은 뭐 얘가 절대로 뭐 깨지거나 이런 것을 우리가 고려하는 상황이 아니니까 m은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처음에 가지고 있는 m에다가 v를 곱한 이 첫 번째 물리량이 되겠죠. 그것을 이제 한번 풀어주면은 얘가 2kg고 얘가 플러스 2니까 4인 그런 이제 운동량을 가지고 얘가 이제 날아갈 텐데 튀기면 이제 반발을 한다는 거죠. 말 그대로 튀기면은 지금 얘도 속도가 같고 얘도 속도가 같으니까 그냥 튀기면은 뭐 왼쪽으로 하나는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얘는 또 이쪽 방향으로. 왜냐면 지금 같은 속도 같은 질량으로 튀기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이제 꼼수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약간의 조금 개념 뭐라고 해야 되죠? 조금 이제 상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을 조금 이제 접목을 시켜야 되는데 붙으면은 뭐 상식적으로 한쪽으로 치우쳐서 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는 멈추고 하나는 움직이지 않고 둘이 쳤으면은 둘 다 같은 속도고 같은 질량이기 때문에 같이 날아가는데 그 속도가 어떻게 된다? 0.5만큼의 물리량, 그러니까 초기에 갖고 있던 그 물리량의 반값이 된다. 그러니까 얘가 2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2가 되는데 반대로 날아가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 마이너스 2를 되게 만드는 mv1의 prime 값만 우리가 구하면 되는 거겠죠. 그 마이너스 2를 만들게 하는 mv1 prime 값은 m은 역시 2로 일정할 테고 v1 prime은 요 2를 나눠줌으로써 마이너스 1m per sec라고 아주 빠르게 구할 수 있겠죠. 여기 했으니까 뭐 여기도 해야 되지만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값과 이 값은 당연하게 같다. 왜냐하면 운동량이라는 것이 보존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풀 것도 없고 뭐 보기에서도 마이너스 1m per sec와 1m per sec 이렇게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답을 골라도 되는 그런 아주 뭐 빠르게 풀 수 있는 그런 꼼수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요. 저희가 드디어 정역학과 동역학에 대한 그 모든 문제들, 그러니까 웬만한 문제들, 저희가 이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에 대한 강의는 다 끝났고요. 이제 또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이제 응용역학, 재료역학, 뭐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도심, 그 어떤 물체에 대한 도심, 그리고 단면 1차 계수인가요? 그걸 뭐라 그러죠? 갑자기 moment of inertia라고 하는데 그건 단면 2차 모멘트고, 아, 단면 도심과 단면 1차 모멘트, 단면 2차 모멘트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서 또 강의를 계속해서 찍어 볼 건데 역시 동역학 파트가 끝났으니까 다음 영상에는 조금 이제 쉬어가는 영상을 만들고 싶어요. 제가 채널을 한 4개월 정도 이제 운영했는데 은근히 이제 질문들이 좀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들어본 결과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질문이 뭐냐면 이제 미국에서 어떻게 취업을 하는지, 취업을 어떻게 하게 되셨습니까? 라는 이제 저한테 좀 조언을 구하고자 하는 그런 질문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어떻게 준비를 했고 또 어떻게 이제 취업을 하게 됐는지에 대한 그런 제 썰을 조금 풀어드리는, 또 이렇게 뭐 음식 같은 거 하나 두고 뭐 술 한잔 하면서 아주 그냥 뭐 쉬어가는 그런 영상을 가지고 한번 다음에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고, 물론 제가 이제 어떻게 취업했다라고 해가지고 뭐 제가 다 정답이 되는 건 아니에요. 워낙 미국이 뭐 취업할 수 있는 경로나 루트들이 너무 이제 다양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근데 저는 뭐 이렇게 했다라고 이제 저만의 팁이나 노하우를 조금 쉐어하고 싶기 때문에 또 그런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